안녕하세요, 류입니다. 와, 오늘 타는 손떨타입니다. 음, 창문 닫고 해야지. <laughs> 손떨타 지금 몇 번째 방문이냐? 아이고, 이거 한 네 번째 방문이죠, 여러분. 하, 저번에 갈 때까지 올라갔었는데 오늘도 되려나 이거. 잼못타보다, 잼, 잼못타보다 이게 역시 더 쉬운 것 같긴 해. 손 떨타. 손 떨리지도 않고. 용추, 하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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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양. 오! 레버였잖아, 방금. 아, 이제 여기는 능숙하죠? 음, 제가 손톱을 깎아가지고 잘 조정이 안 돼, 얼음 크기에서는. 오, 잠만. 음, 여기까지 왔는데 이 분이라고? 벌써? 이거 제 핑크색이, 핑크색에서 이 분이어야 되는데? 뭐 이런 날도 있고 저런 날도 있는 거지 망. 오늘 목표 갈색까지 가기. 으앗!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어.
왜 멈추신 거지? 아까 잘 가셨는데? 여기서 은근 피 많이 잘 깎아요. 어? 아하, 여러분 사실 이거는 제가 순간이동을 했죠. 절대 제가 떨어진 거 아닙니다. 후후후. 이것은 제가 순, 순간이동을 한 것입니다. 어? <clears throat> 이게 가끔씩 쉬프트락을 켜고 하면 사다리를 놓칠 때가 또 있어요, 여러분. 삼 층만 더 가면 된다. 일, 이, 삼. 오, 저, 야! <laughs> 진짜. 그냥 어이가 없네? 야, 그것 때문에 튕기는, 튕겨가지고 그렇게 된 거 아니지. 아, 저 이거, 이거 진짜 이거. 와, 이건 진짜 아니지. 잠만, 와, 이거는 진짜. 와, 이거 완전, 와. 이거 완전, <clears throat> 얼마나 억까냐면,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입니다. 수연이가 나한테 사탕을 준다고 했는데 지가 다 먹고 온 그런 억까잖아. 인정? 와, 진짜 억까다. 저 사람 날 기다리시네. 아, 역시 나의 인기는 숨길 수 없다니까, 진짜. 어, 어떻게 나 기다려주신 분이었는데. 죄송해요. 제가 방송 시간이 있어가지고 못 기다려요. 아니, 잠깐만. 아까 내가 예를 들어서 수연이가 사, 뭐지? 사탕을 나한테 준다 해놓고 먹고 온 게 억까라 했잖아. 아니야, 그것보다 더 심해. 이거 완전, 어? 우리 멤버들이 단체로 나한테 갑자기 이쁘다라고 하는 그런 억까야.
갑자기 애들이 무섭게 쫓아와서 음, 진짜 이쁘다, 노인형 이런. <laughs> 오늘 그렇게 뭐 우리 멤버가 나까지 합쳐서 열두 명인가? 근데 그러면 열한 명이 지금 열한 명의 멤버들이 날 쫓아오는 거잖아. 야, 이거 좀 시, 좀, <laughs> 좀 무섭긴 한데 이거? 오, 다시 떨어지기. 요즘 이름표 유행, 유행 유행어 티티라고 적힌 이름. 이번엔 안 떨어져야지. 이번엔 안 떨어져야지. 그래, 한 번, 두 번은 실수인데 세 번째부터는 실수가 아니란 말이죠, 여러분. 아, 물론 근데 실수인 사람들도 있어. 근데 보통 그런 거는 실수가 아니고 일부러 막 그런다는 그런 소문도 좀 있긴 해가지고. <coughs> 어, 뒤에 있던 분 어디 가셨지? 어, 저기 계신다. 분명 내 뒤에 계셨는데. 흐앙, 흐앙, 흐앙. 네. 오, 오, 오. 저기 억가 있었죠, 여러분? 이번엔 그 억가를 꺾어보겠습니다. 반으로 꺾어보겠습니다. 제가 꺾어보겠습니다. 그래, 이렇게 가야 되는구나. 오케이, 오케이. 오늘 또 지식이 한 개 또 늘었어요, 여러분. 음, 살고, 살고. 오, 뭐냐, 이거? 점점 나의 화 게이지가 지금 점점 차고 있는걸? 오, 왜 자꾸 떨어지지? 괜찮아, 이십 분이라는 분량만 좀 채우면 돼. 괜찮아, 갈 수는 갈 수 있어, 류이야. 너 얼마나 타워를 지금 잘하고 있는데. 너, 나 실수해서 떨어진 거잖아. 실수해가지고 지금 핑크, 지금 연, 연 살구색에서 지금 보라색까지 떨어졌잖아. 그리고 보라색에서 또 보라색까지 떨어졌잖아. 음, 어쩜 이렇게 똥손일 수가 있을까? <clears throat> 아까 전에 나랑 같이 가셨던 분 아닌가요, 이분? 아니요, 저 다시 태초로 떨어졌어. 잘했죠. 저 님이 너무 보고 싶었죠. 왜 안 돼, 이거? 어, 저분 다시 또 떨어지셨다. 이것은 입에서 나는 소리가 아니야! 휘, 휘. 이것은 나의 캐릭터에서 나는 소리지. 휘, 휘, 휘. 휘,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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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몇 층만 가면 되지? <clears throat> 이 층만 더 가면 된다. 아닌가? 나 잘못했나? <clears throat> 아, 이제 살구색이니 몇이냐, 이제. 아, 이제 살구색이니 모른다. 나는 아무것도 모른다. 이, 뭐야, 저, 저. 러시가 여자인지 남자인지 모른다. 나는 그 정도로 진짜 모르는 것이요. 너는 삼, 삼 년 친구까지 까먹었다는 것이야. <clears throat> 오! 괜찮아. 별로 안 떨어졌어. 이제 여기만 잘 타면 돼. 이거 렉 걸려요, 은근히. 이거 같이 이 인이서 타면. 괜찮아, 손떨타 원래 이런 거야. 응, 괜찮아, 손떨타 원래 이런 거야. 괜찮아, 손떨타 원래 이런 거야. 응, 원래 이런 거야. 아, 나, 나 위로해요리 진짜 힘들게 성공했는데. 비 안 맞고, 엘도 안 맞고. 어, 이 사람 아까 나 기다려주셨던 분? 감사요.
오, 됐다. What? 오, 같이 떨어져 주신 건가, 이거? 저분이 지금 피가 별로 잘 없으신데? 가셨어? 가셨어? 헉? 음, 저분 저기 계시는 건가? 옆에 사다리 조심하고, 여기 발음 다음에 똥 색깔이지. 어. 밥 먹고 계신 분들은 죄송합니다. 휘. 하나, 둘, 셋, 넷. 흐, 흐, 흐. 휘. 여기였지? 어! 어, 방망이. 방망이 재밌지. 방망이 재, 재, 재밌지. 이것이 바로 긴장돼가지고 실성된. 오! 죽을 뻔했노. 으. 순간적으로 나 손 떨다가 아닌 그 체크포인트 있는 그 타워 있잖아. <laughs> 그거인 줄 알고 저 밟을 뻔했어. 아니, 이제 밟을 뻔한 게 아니라 밟았어. <laughs> 으, 으. 땅 색깔이 탓! 하하, 역시 나, 나 너무 타, 타워를 잘해가지고 문제라니까. 여기 또 문제인디? 오, 진정해, 진정해, 진정해. 감사요. 오, 어? 이게 뭔 또 뭔 수작이요? 여기였죠. <gasps> 윤누나 목표는 이렇당. 아까짱. 뭐야 이거? 뭔 말이지?
음. 손에서 땀 나는 나 지금 손에 좀 땀이 많이 났었거든. 자, 그러면 이거를 좀 더 가보도록 할까요? 왜, 자, 자, 자. 아직까지 손에서 땀이 나지 않는단 말이지. 어디까지 있니? 야야, 이거, 이거 타워 한국인이 만들었냐? 외국인이 만들었냐? 야, 모든 타워에서 똥색은 국룰이냐? 흐이, 흐이. 어, 맞다. 그런 타워도 있지. 바로 줌브레드는 못 깨는 타워. 오, 영상을 좀 보고 왔는데 이건 뭐냐, 여기는. 으, 들어갈 거야. 오, 오, 떨어진다. 어, 뭐야, 타워 사라졌는데? 어, 다시 전에. 다시 도전한다. 가르는 미루고 그딴 거 중요하지 않다. 으, 아니, 안 한다고. 까릿? 난 여덟 칸 회오리는 좀 할 수 있다는 점. 올라간다! 이거 몰랐겠지? 나 올라간다! 이건 몰랐지? 이, 이제 어디로 갔냐? 여기. 하나, 둘, 하나, 둘, 둘, 하나. 오. 오.
잠깐만, 이거 준브레드 깰 수 있을 것 같은데 이거 그냥 어그로임? 그냥 어그로인가봐 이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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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줘, 맞아줘. 크크크크크. 두 방이나 맞은 사람. <laughs> 응? 지름길이 있었다니. 잘 알아두겠어. 약이야. 후후후, 이제 제작자를 믿지 않겠어. 생각해보면 여기는 다 사다리가 가운데였어. 진짜 길이. 웃, 이. 다음에 와서 깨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